그 다음 질문. 봉사를 하면서 어린 형제 자매들의 잘못된 점을 볼 때가 있습니다. 봉사를 하면서 어린 형제 자매들의 잘못된 점을 볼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그냥 못 본 척하고 넘어가게 됩니다. 성경에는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낫다라고 말씀하고 계셔서 그냥 넘어가면 무관심이나 책임 회피처럼 느껴져서 마음이 불편합니다. 봉사를 하면서 잘못된 점을 볼 때 어떻게 해야 할까요? 성경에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낫다 그런 말씀도 있고, 또 사랑은 허다한 허물을 가리우는 그런 말씀도 있죠. 이게 이제 균형을 잘 이루어야 되는데요. 먼저 찾아봅시다. 잠언 이십칠 장 오 절입니다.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이제 면책이라는 건 얼굴을 보면서 바로 맞대어놓고 바로 그 사람 보는 눈앞에서 책망하는 겁니다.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사실 면책하기가 안 쉽습니다. 그런데 그 정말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 책망하는 사람이 책망할 수 있습니다. 면책은 숨은 사랑보다 나으니라. 그 숨은 사랑이 있는 사람이 숨은 사랑을 가지고 있는 것도 좋지만은 때로는 그 책망할 때 책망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육 절 친구의 통책은 충성에서 말미암은 것이나 원수의 자주 입맞춤은 거짓에서 난 것이니라. 친구의 통책이라는 것은 이 친구가 곁길로 가는 경우 있죠. 뭐 이단적인 교훈에 빠진다든가, 뭐 아주 이상한 교훈에 빠진다든가, 어떤 죄에 달려 들어간다든가 할 때 그걸 아주 책망해서 글로 가지 못하도록 막는 것이 충성이잖아요. 그런데 이 친구가 곁길로 갑니다. 아주 이상한 잘못된 교훈에 빠져들어가는데 내버려 두면은 아 괜찮다고 하면요, 그건 원수의 입맞춤밖에 안 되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래서 친구의 통책은 충성이다. 그 언제 아주 통렬하게 책망해 주는 게 필요하냐면은 그 사람이 이제 결혼한 사람인데 무슨 딴 여자하고 이제 사귀어가 죄질라 그러면요, 그, 그건 아주 과감하게 막아야 되잖아요. 그렇잖아요. 그리고 이제 그 이상한 단체로 들어가려 그런다든가 잘못된 교훈 같은 걸 받아들여서 끌려간다든가 하면요, 아주 통렬하게 책망해서라도 글로 가지 못하게 막아야죠. 그건 충성이거든요. 때로는 면책이 필요합니다. 그리고 잠언 십 장 찾아봅시다.
십 장 십이 절. 다툼은, 미움은 다툼을 일으켜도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자, 이 미워하는 마음 가지고 뭘 행하면 이게 자꾸 다툼이 생기, 생깁니다. 그런데 사랑은 모든 허물을 가리우느니라. 그 사랑은 특징이 오래 참고지 않습니까? 그 누구든지 좀 부족한 부분이 보일 수 있습니다. 근데 그것이 이제 시간 지나가면 자연스럽게 고쳐질 것도 많이 있거든요. 그런 경우 있을 때 그 오래 참고 기도해주고 기다려주는 것도 필요한 거예요. 말로 지적한다고 빨리 바꿔지는 게 아니거든요. 그래서 어, 특별하게 큰 무리수가 없을 때는 오래 참고 기다려주고 그리고 이제 덮어주고 그렇게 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런데 면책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바울 사도가 베드로 사도도 책망했잖아요. 면책했습니다. 왜냐하면은 복음에 장애가 생길까봐 아주 면책했습니다. 성경 갈라디아서 봅시다. 갈라디아서 이 장 십일 절. 게바가 베드로가 안디옥에 이르렀을 때 책망할 일이 있기로 내가 저를 면책하였노라. 여러 사람 보는 앞에서 아주 책망한 겁니다. 야고보에게서 온 어떤 이들이 이르기 전에 게바가 이방인과 함께 먹다가 저희가 오매 그가 할례자들을 두려워하여 떠나 물러가매 남은 유대인들도 저와 같이 외식함으로 바나바도 저희의 외식에 유혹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나는 저희가 복음의 진리를 따라 바로 행하지 아니함을 보고 모든 자 앞에서 게바에게 이르되 네가 유대인으로서 이방인을 쫓고 이방을 쫓고 유대인답게 살지 아니하면서 어찌하여 억지로 이방인 이방인 유대인답게 살게 하려 하느냐. 우리는 본래 유대인이요 이방 죄인이 아니로되 사람이 의롭게 되는 것은 율법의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는 줄 아는 고로 우리도 그리스도 예수를 믿나니 이는 우리가 율법의 행위에서 아니고 그리스도를 믿음으로서 의롭다함을 얻으려 함이라. 율법의 행위로서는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느니라. 교회는 유대인 이방인 차별이 없도록 되어 있는데요. 그러면은 그걸 그대로 믿어야 되는데 이제 이 베드로 사도가 할례자들을 때문에 외식하는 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 사도가 아주 보는 앞에서 책망했다고 되어 있잖아요. 우리가 이제 면책이 이제 필요한 경우가 있는데요.
그 교회적으로 아주 큰 문제가 될 때, 어떤 신앙적으로 어떤 잘못된 교훈에 넘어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을 때, 또 그리고 도덕적으로 큰 죄를 짓는 그런 경우는 면책도 필요합니다. 그리고 여기 이제 나이가 좀 드신 분들은 나이가 좀 적은 형제자매잖아요. 이제 그런 형제자매들을 이 잘못되게 행동할 때 개인적으로 불러서 교제해 줄 때는 개인적으로 불러서 잘해주는 건 칭찬하면서 이런 것은 좀 보기 안 좋으니까 바꾸라고 이렇게 어른이 얘기해주면 좀 효과가 있어요. 질문, 질문하기를 분명히 여기에 봉사를 하면서 어린 형제자매들의 잘못된 점을 볼 때가 있다. 근데 그것이 어, 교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이 있다면 당연히 그걸 얘기해서 고치도록 해야 되는데, 그래도 다 잘하는데 요거 하나 고치면 더 발전하는 경우 있잖아요. 그런 경우가 있을 때는 조심스럽게 불러서 교제해 줄 때도 개인적으로 교제해 줘야 되고, 그것도 기도를 많이 하면서 할 필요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편지 써서 할 필요도 있고, 하여튼 나이가 적더라도 이 교제해 줄 때는 참 쉽지 않아요. 아주 조심하면서 이렇게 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일 나이가 어리다고 해서 막 불러서 막 꾸짖듯이 이렇게 하면은 그 상황이, 상황이 정확지 아니한 상태에서 되어지면은 반감을 나중에 가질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잘해주는 건 이렇게 칭찬하면서 부족한 모습이 보이면 요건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겠냐고 이제 이렇게 조심스럽게 해줘야 되고, 어, 그렇게 하지 아니하면은 상처받을 수도 있습니다. 명백한 죄들에 대해서는 아주 죄에 대해서는 확실히 할 필요도 있는데, 그렇지 않은 경우는 대체로 시간 지나가면 고쳐지는 경우입니다. 그렇잖아요. 그 사랑은 오래 참고란 말대로 좀 기다리면 거의 다 해결되는 것이 많아요. 그렇잖아요. 그렇게 해서 이게 무관심이나 책임 회피처럼 느껴진다. 근데 잘못된 점이 이게 한계가 좀 명확하지 않잖아요. 이게 이제 구체적으로 뭔지를 알 수가 없습니다. 뭐가 잘못된 것인지 정확히 알 수 없는데요. 그런데 교회 안에서 크게 잘못되게 행하기는 쉽지 않습니다. 대체로 기다리면 거의 다 해결되는 문제일 겁니다. 그렇잖아요. 그리고 꼭 고쳐야 될 것이 있으면은 개인적으로 불러, 불러서, 나이가 어린 경우는 개인적으로 불러서 자상한 마음을 가지고 사랑스러운 그런 마음을 가지고 권하면은 좀 얘기가 들어갈 수 있을 거예요. 그것도 기도하면서 이렇게 하셔야 될 겁니다. 그렇지 않으면은 상처받게 될 수도 있고 조심해야 될 겁니다. 그리고 이제 그 다음 질문. 말하기 어려우면 편지 써주는 것도 좋아요.
쓰는 거 싫죠. 근데 써가지고 하는 것도 좋을 수 있습니다. 편지 써서. 그리고 자녀 때도 마찬가지인데 자녀도 좀 부족한 것이 보이면은 이제 보는 앞에서 가지고 그대로 하는 것보다 글로 써주는 게 훨씬 더 좋을 수도 있어요.